네, 안녕하세요. 해마 말씀 암송 내비게이터 육십구 절 그리스도, 제, 그리스도 제자의 자격 세 번째 죄에서 떠남 암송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한번 읽어볼 테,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기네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 예, 오늘은 좀 길어서 천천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거 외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예, 세상에 있는 뭐 금, 혹은 게임, 돈, 아주 큰 티비, 뭐 이런 것들, 예. 아이고, 예, 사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한번 암송해 보세요. 예, 하셨나요? 예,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예, 누구든지 어느 사람이든지 이런 돈이나 어떤 돈이 주는 이런 안락함을 사랑하면, 예, 여러분 한번 암송해 보세요. 예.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예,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예, 여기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여러분 한번 암송해 보세요. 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예, 돈, 뭐 이게 뭐 차, 큰 집, 뭐 우리 자랑거리, 이생의 자랑이죠. 또 정욕에 빠져가지고 눈에 다크서클 보십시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여러분 한번 암송해 보세요. 예, 하셨나요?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예, 우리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가치관들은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여기 세상 보이시죠? 바벨, 바벨탑을 상징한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예, 암송해 보세요. 예, 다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섯 개나 있네요. 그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전체 스토리 라인이 생각이 나시나요? 한번 우리 처음 거, 처, 한번 다시 볼까요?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예, 긴장되네요. 저도 이거. 이 세상에 있는 이 세상이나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육신, 육신의 자랑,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로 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아, 여러분 외운 것 같나요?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음, 중간중간 좀 틀린 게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도 한번 암송해 보세요. 예, 그러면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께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